네, 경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맵은 파이썬입니다. 자, 먼저 네, 보라색 휴먼, 네, 쿨구레루 휴먼입니다. 12시네요. 3시간이라 12시네. 자, 그리고요, 주황색 암흑동맹 선택하신 아바타 암흑동맹입니다. 네, 3시입니다. 3시. 슈퍼조선님이 레퀴엠 센터 자원 먹는 거 보고 싶네. 네. 슈퍼조선님, 예. 거의 자본가셔서 가운데를 꼭 먹겠죠? 투혼일 때도 막 먹으려고 막 안간힘을 펼치신 분인데 레퀴엠이 참 먹음직스럽죠. 자, 이번 맵은 파이썬입니다. 끔찍하다. 네. 자, 이번에도 투배럭을 가지고 있는 쿨구레루 휴먼이고요. 자, 투어킹 하고 있는 아바타 암흑동맹입니다. 일단 정찰을 먼저 가고 있고요. 아바타님이. 화면 오른쪽 밑에 아바타님과로 되어 있어요. 무슨 뜻이죠? 자, 일단은 아바타님이 먼저 어쨌거나 예, 서치를 먼저 완료할 것 같습니다. 사쿠라짱이 <laughs> 아바타님입니다. 네. 자, corrupted까지 올라가셨고요. 바로 로리 하나 찍고 계시네요. 완성되자마자. 자, 마찬가지로 네, 쿨구레루 휴먼도 예, 러스런트 생산하고 있습니다. 네. 아, 케빈 형님 <laughs> 1,500원 감사합니다. 또 오셔가지고 네, 슈퍼 채팅까지 해주셨네요. 좋은 데 쓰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야, 근데 이게 왜, 네, 후원을 해주시면 이제 채팅창을 가려버리네요. 네, 패치가 됐나? 어쨌든 좋은데 쓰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일단 한타러시를 먼저 하려고 하고 있는 아바타 암흑동맹인데요. 자, 일단은 병력을 좀 갈라놔가지고 킵을 짓고 있는 peasant도 괴롭혀주고 있죠. 자, 어쨌거나 peasant 잘 잡아냈고요. 전면전은 일단 할 생각이 없었습니다. 네, 영리하게 peasant 잡고 바로 빠지고 있는 아바타 휴먼입니다. 아, 아바타 암흑동맹이죠. 자, 아바타님도 따라가시네요. 포트리스. 자, Ancient Candle 지금 올라가시고 계시고요. 일단 로리아나 이끌고 다시 한번 러시를 가시고 있는 아바타 암흑동맹입니다. 일단 러슨도 대기 중인데요. 뭐 때문인지 다시 안쪽으로 들어가는데 컨트롤 미스겠죠? 자, 일단 오크파이터 왔다는 건 확인했어요. 자, 러슨트 위치도 파악을 당했고요. 자, 일단 깊숙하게 올라가나요? 네. 자, 워리어 같이 싸워주는데요. 이런 건 좋죠. 자, 일단은 용감무쌍하게 내려가고 있는 쿨그레르님의 휴먼 병력이고요. 자, 수비 병력이 있나요, 본진에? 일단은 타워는 박아놨고요. 안전하게 두 개까지 올리고 있는 아바타 암흑동맹입니다. 자, 타워 쪽으로 빨리 간다면은 막을 수 있어요. 일단 로리아나를 살리기 위해서 오크파이터 어그로를 끌어봤지만 러슬런트는 일단 로리아나만 바라보고 있네요. 반 비상은 달아서 났어요. 자, 여기서 이제 무리하지 않고 쿨그레르님이 빠져야죠. 네. 예, 타워가 두 개나 박혀 있어서 이건 들어가는 거, 거의 꼬라박입니다. 자, blacksmith에서 공방 1 없이 업그레이드 찍어주고 있고요. 자, barracks 3barracks까지 올라갑니다. 앞마당 멀티 완성하셨고요. 아바타님도 완성하셔가지고 지금 바로 멀티 활성화하고 있고요. 앞마당 쪽에 mana가 없다는 게 특징이라고 하더라고요. 이번 파이썬 맵에서는. mana가 없으면 이제 마법 유닛이나 영웅이나 이제 둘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하는 선택 기로에 좀 약간 놓이게 되죠. 이쪽도 mana가 없네요. mana가 상당히 적네요. 척구병을 퍼뜨려서 일단 멀티 checking하고 있는 아바타 암흑동맹입니다. 11시 쪽 멀티 가고 있는 거 제대로 확인할 것 같고요.
자, 일단은 네, peasant 잡아주고 빠졌고요. 자, 일단 병력 모아주는데 집중하고 있는 양 선수입니다. 자, 호로바노에서 지금 일단은 네, 지금 호로바노까지 완성됐고 나이트 템플러 지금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자, 반면에 아바타님은 맘모스 전략을 지금 생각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러네요. 쿨구레루입니다. 네. 이야기는 계속 쿨구레루로 했는데, 네, description에는 쿨구레구라고 했네요. 수정했습니다. 자, 아바타님은 선멀티까지 가져가시네요. 일단은. 나이트를 생각하고 있는 일단 쿨구레루입니다. 아직까지 나이트의 모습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 바리케이드가 너무 잘 쳐져 있어서 근접 유닛으로 이걸 뚫을 수 있을지 의문이긴 하네요. 네, 바리케이드를 너무 잘 쳤어요 지금. 네, 어서오세요. 자, 일단 양갈래로 이제 선멀티를 다 드시려고 하고 있는 아바타 암흑등입니다. 아니, 주라기원 시전이 갑자기 생각이 나네요. 주라기원 시전 같은 경우에는 선멀티를 먹으면 진짜 그야말로 필승 전략인데, 자, 이제 나이트 하나씩 나오기 시작하고 있고요. 홀리오라를 생각이 안 나가지고 말을 못했네요. <laughs> 하도 오랜만에 또 해가지고. 자, 이제는 본격적으로 나이트 생산을 들어가고 있고요. 자, 맘모스까지 드랍을 하면서 지금 11시 멀티 괴롭혀주고 있죠.
거머리는 두 방이네요. 자, 이거 수리신공 들어간다면 오히려, 예, 그렇죠. 위험하죠. 오, peasant로 대응하는 건 좋은데, 아이고, 네 마리가 일단 죽었어요. 6마리까지 죽겠네요. 뻥. 사지가 아주 갈기갈기 찢었네요. 아, 이거 세 판 내리 연속 이거 드랍으로 계속 괴롭힘 당하면 진짜 정말 괴로울 것 같은데요. 쿨구레루님. 네, 주라기 원시전도 파이썬 맵이 있습니다. 자, 이거 다 원거리 공격이 아니기 때문에 그야말로 진짜 꽁무니만 지금 빠지게, 예, 따라다니고 있죠, 지금. 자, 이렇게 어그로 끌면서 자, 올라가고 있는 아바타 암흑동맹입니다. 자, 아직 가지도 않았고, 자, 스톰라이더가 일단 나왔는데, 야, 스톰라이더가 딜리업을 잡아주면서 일단 견제는 막아냈고요. 이 본진에 있는 이 병력들 다시 빨리 밖으로 나가야 됩니다. 일단 좁은 지역에서 싸우는 거는 굉장히 불리해요. 빨리 나가야 될 텐데요. 그렇죠? 자, 본진에서 싸울 생각 절대 해서는 안 됩니다. 무조건 나가 있어야 돼요. 네, 일단 나가시긴 하네요. 나가시기는 하는데 차지 업그레이드까지는 일단 되어 있고요. 숫자가 굉장히 부족해 보이긴 합니다. 자, 이제 싸우기 시작하네요. 홀리러까지 켰고요. 아모스까지 붙어 있어가지고 한번 보죠. 스플래시 데미지 때문에 안 될 것 같기도 하네요. 자, 여기서 암모스가 원체 많아가지고 다 사지가 갈기갈기 찢어졌네요. 자, 거머리가, 예, 그 불발이었고요. 아, 셀링과 같이 싸워주지 않은 게 굉장히 좀 아쉽긴 하네요. 네, 업그레이드 3위업이고요. 아바타님은 어떻게 되죠? 네, 이제 2일업이에요. 업그레이드는 쿨구레루님이 분명히 앞서고 있긴 한데, 허허, 벌써 앞마당까지 지금 당하고 있죠?
자, 거기다 뱀파이어까지 cloaking 하면서요. 야, 이거. 자, 다수의 거머리가 셀린한테 붙으면서 셀린, 야, 셀린도 추풍 낙엽처럼 그냥 쓰러져 버리네요. 엘븐 레인저까지 결국, 예, 나왔는데 어느 세월에 던지나요? 네. 막아보려고 애쓰고 있지만 굉장히 어려워 보입니다. 자, 앞마당에 있는 peasant들 다 삭제가 됐고요. 아이고, 같이 있던 로리아나까지 죽었네요. 이 스플래시 데미지가, 예, 아군도 일단 먹히긴 하나 보네요. 얼떨결에 로리아나도 잡혀버렸어요. 자, 지금 아직까지 GG를 치지 않고 있고요. 이유가 있겠죠? 뭔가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 러슬런트가 어떻게든 살아남기는 했습니다. 이거 어려가지고는 안 되거든요, 이거. 예, 이렇게 붙어다니면 이거 답 없습니다. 야, 이 거머리 진짜 무섭다. 스톰레드는 진짜 맘모스 잡는데 한 세월이고요. 뒤에서는 엘븐 레인저가, 네, 사거리 사격하고 있네요. 하지만 사거리가 멀어지면 이렇게 멍청이가 됩니다. 네. 아바타님 또 뭐 하고 있나요? 이제 영웅 테크 준비를 하시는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멀티 checking 하고요. 지금 다시 한번 러쉬를 가려고 하고 있는 아바타 암흑동맹이죠. 자, 엘븐 레인저 잡히는 거 이제 한순간이죠. 자, 러스니까 피 채우고 한번 돌아와 보지만은 뱀파이어가 cloaking 있다는 거. 네. 갈 수가 없죠. 뱀파이어. 야, 이거. 다시 한번 올라오고 계십니다.
일단 수비는 이 정도는 될 것 같긴 한데, 자, 문워크만 하다가 지금 러슬런트, 예, 그냥 끝날 뻔했는데 아쉽게도. 아, 굉장히 답답할 것 같은데요. 지금 detect unit이 없기 때문에 엄청 두들겨 맞고 있어요. 야, 이 가운데 뱀파이어가 개꿀이네요, 진짜. 요것만 개발하면 되는데. 자, 스카폴론 나오면서 이제 정리를 하시네요. 너무 시간을 오래 끌었어요. 아, 아바타님 튕긴가요? 네. 이 아바타님 컴퓨터 이거 포맷 한번 해야 돼요. <laughs> 또 튕기신 것 같습니다, 지금 보니까. 네, 수고하셨습니다. 경기는 근데 아바타님이 좀 유리했죠. 네, 수고하셨습니다.